자, 얘들아, 수업할 거야? 어, 유형 십사 번부터 합시다. 고등수학 마플시너지 수학 상 백이십오 쪽 유형 십사 번 여기 부분 개념 설명과 함께 문제풀이 한번 할 거예요. 어, 자, 방금 앞에 영상에서 허근 오메가에 대해서 막 재밌지? 꼬리물기로 <laughs> 찾아내야 되는 것들. 눈도 크게 떠야 되지만 놓치는 부분들 유연하게 빨리빨리 찾아낼 수 있는 것도 필요해. 자, 유형 십사 번 개념 박스 한번 봐봐. 오메가의 계산. 그래서 오메가를 요렇게 요렇게 줬어. 어, 허근 두 개를 요렇게 줬다는 얘기야. 그랬을 때 그 두 허근의 합과 허근의 곱을 잊지 않고 찾아내면 써먹을 수 있는 재료가 또 생기는 거야, 얘들아. 그리고 또 어, 걔네들 실근이 나와, 나오게 하는 그 앞에 식 빼고 이 이 차식에서 허근이 나왔을 거니까 그 이 차식, 그리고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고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일이라는 사실 알아낼 수 있게 꼬리 많이 물 수 있어야 돼. 지금 봐봐. 그 요 x 세제곱은 일이다. 아까 앞에 영상에서 이거 풀어내면 실근 하나 x는 일 하고 나왔었고 허근 두 개가 나왔던 게 실제 값을 구해보면 요거라는 얘기거든. 자, 거기에서 나올 수 있는 것들 요렇게 쓸 거고, 또 문제에서 하나 어, 오메가가 위에 거랑 달라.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플러스 일이야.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라면 얘는 x세제곱이 아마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놓고 풀었을 때의 그때 이 식은 지금 인수분해 해보면 x 플러스 일, x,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으로 인수분해가 될 거야. 요거는 한번 하는 과정 너희가 해보고, 그러면 실근 하나 x는 마이너스 일 나오고 여기서 나오는 두 허근 중에 하나가 요거라는 거지. 그러면 요것만 알려주면 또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되죠. 오메가 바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야 하고 얼른 알아채야 되고, 그것의 두 근으로, 두 근으로 갖는 이 차식 꼴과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이건 실제로 문제로 많이 나오는 부분인데 요 값을 계산하면 영이다. 이건 굳이 외울 필요까지는 없고 내가 알고 있는 재료들 대입해가지고 풀어내면 결국 영이 나올 거야. 어, 문제를 뭘 풀어볼까?
칠백십일 번 풀어볼까? 자, 알파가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다. 요거 기억 눈에 좀 익혀놔야지. 이거 뭐였어 아까? X 세제곱은 일이다 해서 실근 하나 x는 일 나올 거고 그때의 두 허근 중 하나가 요거죠. 그치? 그러면 어, 여기에서부터 너희가 알 수 있는 사실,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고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얼마고 일이고, 또 여기에서 인수분해 됐던 이 차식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도 뭐였고 영이었고, 축이 되는 애들 요거 세 개 기억하고 풀어야 되겠지. 자, 여기 이것들을 알아낼 수 있는 거, 힌트를 주고 일부터 오메가 일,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지수를 하나씩 늘려가서 오메가가 아니고 알파의 구십구 제곱까지 구해보세요 그랬어. 실제로 이걸 다 대입해서 풀라는 학대하는 문제는 아니었을 거야. 그쵸? 이걸 통해서 실제로 얘 제곱해보고 해서 알아내도 되지만 요 근 기억하면 우리 이 식 바로 써먹을 수 있을 정도는 되죠. 그치? 그리고 오메가 세제곱도 일이라는 거 바로 알아내서 풀 거야. 그러면 앞에서부터 이제 식 정리하는 거지. 어, 앞에 세 개 있죠. 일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제곱 묶일 거야. 그 다음 또 알파 세제곱 플러스 알파 네제곱 알파 다섯 제곱 있잖아 얘들아. 얘네들 모두 다 뭐, 누구로 묶을 수 있어? 알파 세제곱으로 묶으면 뭐가 되니? 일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제곱. 지금 요 안에 공통 부분을 계속 만들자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계속 그렇게 세 개씩 묶어내다 보면 제일 끝에 어, 알파 구십구는 묶을 애가 없이 남겠지. 세 개씩 세 개씩 묶을 거니까. 여기는 알파 구십육 제곱으로 묶어내고 아마 여기까지 살아남을 거야. 이렇게. 우리가 기를 쓰고 요 부분으로 자꾸 묶어내야 되는 이유는 뭐야? 요 값이 뭐야? 영이었지? 그럼 되게 많은 것들을 간단하게 없애고 제일 끝에 누구만 남겠어? 알파 구십구 제곱만 남을 거야. 근데 나는 알파 세제곱이 일이라는 걸 알죠? 그래서 그걸 이용할 거지. 일의 삼십삼 제곱은 얼마더라? 일이더라. 어.
되게 쉽게 풀리는 문제들이야. 괜히 문제 생긴 형태 보고 쫄지 말기. 자, 그 다음 유형 십오 번 봅시다. 어, 방정식 아까 앞에서 살짝 다루었었어. 앞에서는 x세제곱은 일에 관한 얘기를 했었고 걔하고 세트로 x세제곱 마이너스 일에 관한 이야기도 선생님이 앞에서 정리를 했으므로 여기는 너희가 읽어보도록 하고 문제풀이로 넘어갈게요. 어, 문제풀이 하다 보면 너희한테 또 설명을 해야 되니까 어디를 풀까? 칠백십구 번 한번 풀어볼까? 여기 제일 끝에 있는 문제 백이십육 쪽에 칠백십구 번. 자, 아까, 아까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있다. 그럼 얘 인수분해 하려면 얘 이항에서 보면 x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 될 거야. 일이 나오면 앞에 나와 있는 지수랑 선생님이 맞춰보라고 그랬지? 얘 인수분해. 어. 어떻게 되겠니? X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 여기는 마이너스죠. 둘이 곱한 거 x 플러스 뒤에 거 제곱은 영, 이렇게 풀릴 거라고. 그래서 요 식은 실근 하나 x는 마이너스 일과 여기에서 허근 두 개가 나올 거라고. 기억나죠? 자, 얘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다. 이 식도 줬어. 여기는 친절해. 그러면 내가 알 수 있는 건 지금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 대입한 거 오메가 세제곱은 얼마더라? 마이너스 일이더라. 요게 이제 이용될 가장 큰 축이 되겠지. 그러면 지금 얘네들 각각 한 것들을 막 다 제곱해가지고 지수가 삼십 이내까지 가야 돼. 일단 규칙을 찾아내는 게 목적이지. 첫 번째 가로부터 마음이 일단 급하면 안 돼. 첫 번째 가로부터 얘 봐봐. 아, 아, 이거에 누구를 구하라고 그랬어? 제곱을 구하라고 그랬네. 제곱하기 전에 여기 안에 부분 통분해서 한번 더 해볼게. 분, 하나는 분수고 하나는 덧셈이잖아. 그러면 얘도 분모를 오메가로 바꿀 거야. 그러면 위에 오메가 제곱이 될 거고 얘는 그대로 일 더해주면 되겠지? 여기 봐. 요식으로 가봐. 요식. 거기에서 얘랑 얘랑 놔두고 얘를 이항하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은 이 부분이 누구와 같다? 오메가와 같다. 약분하니까 요 안에 값. 지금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일이 결국 십 디 쉬운 누가 되더라? 일이 되더라 라는 걸 알아야지.
그럼 봐봐. 여기서부터 얘가 일이거든. 안에 계산하는 게 일 제곱 너 알아냈고 더하기. 자, 그 다음 가로 정리할 거야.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일을 제곱해야 되거든. 그러면 나는 요 부분 구해야 되죠. 요 부분 곱셈 변형으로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분의 일을 일단 제곱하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하니까 빼기 일을 하는 거네. 아까 요 부분 일이었거든. 일 제곱은 일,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일 거고 여기 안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서 제곱하면 그냥 플러스 일이 나오겠네. 그치? 자, 그 다음 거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오메가 세제곱분의 일을 제곱하세요 그랬어. 얘는 어떻게 할 거야? 뭐 얘도 앞에서 지금 곱셈 변형했다고 변형하려고 하지 말고 오메가 세제곱이 아까 마이너스 일인 거 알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의 제곱. 여기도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얼마 나와? 사 나오네요. 음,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라고 써보자. 그 다음 오메가 네 제곱. 얘는 어때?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었잖아. 얘가 지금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일 거고 마찬가지니까 얘 봐봐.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마이너스 오메가, 얘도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일이 될 거고 그것을 제곱하라고 했으니까 결국 플러스 한 놈을 제곱한 거랑 답이 똑같겠지. 이것의 제곱 여기서부터 반복이겠지. 일 제곱. 그 다음 오 제곱은 또 이게 계속 반복되겠지. 오메가 세제곱 때문에 다시 감해져서 얘는 어, 이 다음 거 오메가 다섯 제곱까지 따진 거고 오메가 육 제곱 볼까? 오메가 육 제곱, 오메가 육 제곱분의 일 그거 제곱. 얘는 마이너스, 얘가 지금 오메가 세제곱의 제곱일 거고 얘도 오메가 세제곱의 제곱분의 일이야. 그럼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니까 일 플러스 일분의 일의 제곱, 다시 말하면 이의 제곱으로 나와. 그 다음은 플러스 이의 제곱. 여기 똑같이 반복되다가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었고 얘는 플러스 이의 제곱이었고 이게 지금 계속 주어진 값들이 반복하는 이 과정, 이 다음은 또 여기서부터 세트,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겠지. 이 여섯 개가. 근데 이십 개거든? 이십 개면 이것이 몇 개 나오고 육 자리가 삼 나오고 뒤에 있는 끝에 두 덩어리 그대로 남아있겠잖아요. 그치? 끝에 두 덩어리는 뭐냐면 오메가 이십 플러스 오메가 이십분의 일의 제곱하고 얘는 앞에 오메가 십구 플러스 오메가 십구분의 일의 제곱이겠지. 지금 이 앞에 열여덟 개 항은 요걸로 한 방에 쉽게 해결했고, 여기 부분은 이제 어때? 오메가 세제곱에 봐봐, 이걸 봐. 얘는 오메가 세제곱에 삼, 육, 십팔 하고 오메가이거든? 마이너스 일의 육 제곱이니까 플러스가 될 거고, 오메가 플러스 얘는 다시 말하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일의 제곱으로 다시 정리돼서 풀릴 거야. 그리고 그 다음 건 뭐겠니? 그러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일의 제곱이야. 우리 이미 얘네들 값 앞에서 구해놨죠. 그거 그대로 대입해서 풀어내면 돼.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고 한번 풀어봤을 때 요령을 터득하면 어렵지 않은 문제니까, 어렵지 않은데 의외로 배점이 높다? 그러니까 연습을 해가지고 어, 이런 문제 따위에 발 걸리지 말기. 자, 그 다음 유형 십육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삼 차 방정식의 실생활 문제로 넘어갈게. 활용 문제지? <laughs> 말을 돌려놨잖아, 그치? 어, 활용 문제는 항상 설명이 똑같아. 적당한 값을 x로 놓고 식 유도하고, 여기는 이제 삼 차식 이상 나올 거니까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하고, 길이가 x값들이었을 거니까 구해놓은 x값 중에서 양수인 애를 답으로 구할 거야. 어디를 풀어볼까나? 칠백이십일 번 한번 풀어보자, 얘들아. 칠백이십일 번. 어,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이 x래. 그리고 어, 여기 전체 길이도 높이도 원기둥의 높이도 x고 물이 차있지 않은 나머지를 이 센티미터라고 줬어. 그러면 요 물 높이는 엑스 마이너스 이로 두고 풀어야겠네. 자, 문제에서 이 원기둥 모양의 그릇에 칠십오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의 물을 부었다. 그 말은 요 물 있는 요 부분을 원기둥으로 놓고 보았을 때 이 물 부분 원기둥은 어, 칠십오 파이다. 부피가 칠십오 파이다. 그 얘기야. 그럼 부피 어떻게 구하지? 밑넓이 곱하기 높이잖아요. 밑넓이는 파이 r 제곱 x 제곱 거기에다가 원기둥 밑넓이 곱하기 높이 엑스 마이너스 이 그거 한 것이 칠십오 파이와 같더라 라고 방정식으로 풀어볼게. 일단 다 곱해져 있는 파이 지워버리고 음, 식이 x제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 했더니 누가 되더라? 칠십오가 되더라. 그러면 삼 차 방정식이네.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칠십오는 영인데 얘를 인수분해를 해봐야겠지. 아, 조립제법으로 해봅시다. 조립제법 삼 차 계수 일, 이 차 계수 마이너스 이, 일 차 계수 없다. 잊지 말고 영. 상수항 마이너스 칠십오. 나눌 수 있는 거 어떻게 찾으라고 그랬어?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 계수 일분의 상수항의 약수 일, 칠십오, 삼, 삼, 육, 삼, 오, 십오, 또 오도 된다. 오, 일은 오, 오, 이십오, 뭐 댕댕댕 여러 개 찾을 수 있겠지? 여기서부터 일 해봐야 칠십오까지 안 나올 것 같고 삼도 택 없을 것 같고 오 여기서 보태져서 오는 가능할 것 같아. 자, 오로 놓고 한번 조립제법 해볼게. 일 내리고 곱해서 올리고 그랬더니 삼 나왔고 오, 삼, 십오, 십오, 십오 나와서 얼마 나와? 플러스 칠십오. 나눠 떨어지죠. 나머지 제껴두고, 자, 그러면 인수분해가 엑스 마이너스 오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십오로 인수분해가 됐다는 얘기야. 여기서 실근 하나 나왔네. x는 오. 그리고 여기 근 구해봐. 실근 나오나 안 나오나? 안 나올 거야. 그죠? 그래서 x값은 누가 된다? 오가 된다 하고 x값을 일단 구했어. 그럼 원기둥 부피 구하래. 이제 어떻게? 밑넓이 파이 r 제곱 오 제곱이니까 이십오 파이에 곱하기 x가 또 오였거든. 그러면 원기둥 부피는 얼마더라? 백이십오 파이더라 하고 풀어내면 되겠지? 자, 그 다음 유형 십칠 번 봅시다. 일 차식하고 이 차식으로 이루어진 이 차 방정식 푸는 방법. 연립 이 차 방정식. 어, 이거는 뭘로 풀어볼까?
지금 우리가 일 차식, 일 차식으로 된 연립방정식은 풀어봤었지, 얘들아. 어, 요걸로 한번 풀어보자. 대표 유형으로. 이렇게 됐을 때는 안 해봤는데요 하고 당황스러운 게 당연하겠지만, 우리가 선생님이 항상 가르칠 때 수학 문제 풀 때 그 난관을 헤쳐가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문자의 종류를 최대한 줄여가지고, 그치, 부담이 적게 만든 상태에서 풀어내는 게 우리가 가장 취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이었거든. 그래서 일 차식을 한 문자로 정리를 해. 여기 같은 경우도 이대로 두지 말고 y는 하고 이항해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과 같다로 정리해. 이렇게 한 이유가 뭘까? Y 대신에 요 자리 대신에 요거를 집어넣으려고. 그렇다면 밑에 식이 한 문자로 정리가 된다? 그거에 요거를 통째로 제곱하니까 결국 x 플러스 삼을 제곱하는 식이랑 똑같지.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 이항 마이너스 오는 영까지 해서 식 정리 한번 해볼게. 이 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 되고 양변을 이로 나눠버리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 되고요. 얘가 인수분해가 되네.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는 영으로 x값이 여기에서 x는 마이너스 일, x는 마이너스 이 하고 마이너스 이 하고 두 개가 나와. 그 다음에 뭐 할 거야? 여기 아까 정리해 놓은 식 있죠? 그 자리에 x에 마이너스 이를 넣어봤어. 그럼 플러스 일이 돼서 y는 얼마가 나오지? 마이너스 이. 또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어봤어. 그러면 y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죠. 응? 해가 이렇게 세트 두 세트가 나온 거야. 자, 그랬을 때 얘네들 x, y 값을 알파와 베타로 둘 거다. 걔네들 제곱해가지고 곱한 값. 제곱해가지고 곱한 값. 뭐 얼마야? 일과 사의 곱이니까 양쪽 다. 답은 얼마다? 사다. 이렇게 풀어낼 거야. 자, 유형 십팔 번부터는 다음 영상에 이어서 할게. 수고했고, 방금 한 부분까지 꼼꼼히 잘 풀어서 모르는 건 선생님하고 함께 또 고민해보자. 수고했어.